형님 엠탐 할 때 일반 변신 오크통 변신하면 겁나 빠릅니다. 예, 얘기 들었어요. 일반 변신에 이 변신 오크통을 변신하면은 어 요거 요거 오크통 얘가 이제 M 회복이 무려 십오가 붙어 있어요. 말도 안 되죠. 엠피 회복이 십오가 붙어 있는 대신에 이 자체로는 공격이 안 돼요. 예, 보시다시피 공격은 안 돼서 딱 엠피 회복용, 몰이사냥용으로는 요게 기가 막히다고 하네요. 에, 오늘은 마법사 육성 이 단계 강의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법사 유저 제가 일부러 해가지고 몰이사냥 약간 개그 섞어가지고 한번 컨트롤을 보여드렸었는데, 일단 거기에서 배울 점은 크게 마법사의 사냥은 두 가지다. 힘법사로 오토 사냥을 하는 것과 인트법사로 몰이사냥을 하는 거. 일 장을 보고 오신 분들은 이제 이 장 장비 세팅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깔끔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일단은 무소과금러 기준으로 가볼게요. 일단 무소과금러 기준으로는 그 육 마나의 지팡이 플러스 기본 사 셋 패키지 셋을 어, 맞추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무소과금러에서 조금의 과금의 영향력이 있을 것 같다, 나는 좀 과금을 할 자신 있다, 그렇다면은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투구는 사 마법방어 투구를 끼시면 됩니다. 갑옷은 사 무명로브 끼시면 되고요. 무기는 발사체 완드인 이거 작은 빛의 완드라든지 아니면 거래소에서 판매를 하거나 제작을 할 수 있는 메일브레이커, 어, 요렇게 추천드립니다. 마나의 지팡이가 효율이 생각보다 딸려요. 아시다시피 마나의 지팡이에는 엠피 흡수라는 게 있는데 마법사는 칼이 안 박히면 엠피를 뺏어 먹을 수가 없습니다. 발사체 완드는 뭐냐면 엠피를 일 소모하면서 마법 공격력으로 공격을 넣어요. 어쨌든 명중이 다 박히기 때문에 마법사용 지팡이로 생각보다 괜찮고요. 그 다음 메일브레이커는 뭐냐면은 명중이 십이 붙어있는 무기입니다. 단검류라서 공격 속도가 빠르고 마법사같이 명중이 약한 캐릭터들이 근접해서 잡을 때에는 요게 이제 굉장히 효율을 나타내죠. 무기는 이 두 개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방패는 요정족 방패나 마력서를 끼시면 돼요. 사 마력서, 육 요정족 방패 끼시면 됩니다. 육 요정족 방패는 아시다시피 이제 방어력이 좀 더 증가되고요. 사 마력서는 방어력이 줄어드는 대신에 엠피 회복이 붙어 있어요. 리니지 W에서는. 그래서 방패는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은 각반. 각반은 뭐 전 클래스 공용입니다. 마력 각반 요거 끼시면 돼요.
그 강철각반이든 철각반이든 일반각반이든 어차피 방어력은 이로 고급에서는 똑같이 됩니다. 근데 마법방어 각반은 플러스 마법방어까지 붙어 있어서 마법방어와 방어력을 동시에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신발은 무명 신발, 무명 부츠, 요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 엠피 회복 일이 붙어 있어서 신관 부츠보다 훨씬 나아요. 그 다음에 이제 티셔츠는 낡은 현자의 티셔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희귀, 예, 비싼 거 팔천 다이아 가까이 하는 티셔츠를 끼고 있는데 낡은 거 끼세요. 현자의 티셔츠는 int를 하나 올려주고 낡은 현자의 티셔츠는 엠피 회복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마법사 지금 초반에 키우시는 분들은 엠피틱이 너무 낮기 때문에 무조건 엠틱 셋을 좀 가지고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낡은 현자의 티셔츠를 껴주시면 되고, 망토는 마법 망토나 보호 망토, 그리고 원래는 이제 이 마나 망토가 결국에 종결인데 이 마나 망토가 지금 버그 걸려가지고 착용을 못하게 돼 있어요. 빠른 패치가 필요하고요. 장갑, 장갑은 그냥 사강철 장갑, 사강철 장갑이 뭐 끝입니다. 악세는 뭐 간단합니다. 악세는 영혼의 귀걸이, 그리고 어, 완력의 목걸이랑 지식의 목걸이, 근접하고 원거리에 따라서 수업와서 쓰시면 되고, 반지는 이제 항마의 반지, 예, 항마의 반지 쌍으로 끼시거나 여유 되시는 분들은 수호의 반지, 방어력을 일씩 올려주거든요. 요거를 끼시면 되고요. 벨트는 정신의 벨트, 요렇게 끼시면 됩니다. 마법사 초급용 장비, 예, 사실 고급용 장비는 이제 희귀템을 도배해가지고 극방을 올리는 건데, 제가 이제 초보템도 껴보고 극방색도 지금 다이아 들여가지고 백만원치 장비 사가지고 현재 장비를 만들어 봤는데 의미가 없어요. 제가 지금 세팅해드리는 게 현재 버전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어, 고가급러분들도 그냥 지금 보고 계신 요, 예, 요 장비, 요 세팅에서 그냥 조금씩 강화해가지고 방어력을 조금씩 올려가는 방법을, 예, 추천드립니다. 뭐 이게 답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마법사 해보면서 희귀 파템 도배도 해보고 저레벨 템도 맞춰봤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요게 가장 저렴하고 극강의 효율을 낸다고 볼 수가 있네요. 예, 최저가 메모장입니다. 이거 저장해 놓으시고, 예, 본인 스탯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플러스 스탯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마법사의 스탯은 딱 두 가지입니다. 힘법사, all 힘 찍는 거, 그리고 int법사, all int 찍는 거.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에 따라 가지고 발사체 지팡이를 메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위즈법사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위즈법사를 하면은 엠틱 법사거든요.
그러니까 발사체 지팡이하고 위즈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엠티기 회복률이 따라가면서 발사체 지팡이로도 메일브레이커 끼지 않고 사냥을 할 수 있는 효율을 냅니다. 이게 아까 전에 계산해보니까 위즈 삼 당 엠티 회복 일이 붙더라고요. 빛의 완드에서 엠피 회복이 안 모자라려면 엠티 회복이 최소 삼십은 나와야 돼요. 도핑까지 해가지고 삼십을 못 맞추실 분들은 개인적으로 메일 브레이커를 끼시는 것도 추천드려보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장비 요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오늘의 이 강, 어, 일 강은 이제 전편에서 보시면 되고요. 마법사의 사냥법, 사냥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제이 강 마법사의 장비 세팅과 스탯 세팅에 대해서 한번 모자란 강의를 한번 해봤습니다. 내일은 삼 부작 마법을 뭐 배워야 되냐, 무엇부터 마법을 배워야 되고, 또 아이템들, 마법사에게 필요한 아이템들이 어디에서 드랍되는지 내일은 삼 부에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법사 하면은 쌈용이 다음에 티버 아닌가요? 장난하나, 씨. 저 형님은 진짜 리니지 일도 모르시네. 길수형 가가지고 리니지 역사에 대해서 다시 공부해오세요. 아니, 마법사 하면은 떠오르는 아이디가 두 명이 나와야지. 어? 방어형 마법사, 올라운더, 쌈용이가 있고, 쌈용이는 인정하죠. 그리고 이제 공격형 마법사, 유일하게 마법사로 마법사도 전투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사람, 개척자가 저예요. 이제까지 마법사들은 뒤에서 뮨 주고 뮨돌이하고 힐만 쓰고 그냥 쫄래쫄래 쫓아다니면서 그냥 기사들을 위한 그냥 비서실장일 뿐이었는데, 제가 이제 이 리니지팔에 나타나고 나서부터는 아, 마법사도 공격으로 적들을 타격하고 어, 나보다 상위 랭커를 잡을 수 있구나, 그걸 보여준 사람이 접니다, 형님. 예, 마법사계에 나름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개돼지 형님들에게만큼은 인정받고 싶습니다. 음, 요건 진짜 인정해줘야 됩니다, 형님들. 아, 요정님은 이제 원큐 형님은 근본이 요정.
어? 감사합니다, 형님들.
죄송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마인드가 좋으시네요. 정말 이 시대의 가축이십니다. 이만.
예, 제가 이 시대의 가축입니다.